OOTD.
오늘은 친한 언니가 소개시켜준 김포 가혜리라는 카페에 가보려고 해요.
아주 큰 기저귀 가방입니다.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출발 전에 커피 먹기.
좋아하는 할메리카노 스무디.
할매리 아닌데?
그러면?
할매가.
아, 할메가 스무디. 맛있어요. 놀러 가는 거예요.
해리지, 해리.
어.
해리가 아니라 해리.
어. <laughs> 찌부됐어. <laughs> 아구 싫어.
점점점점.
카시트를 탈 때 너무 싫어해서 좋아하는 떡빵을 카시트에서 주곤 한답니다.
<laughs> 맛있죠? 쪽벌다리를 하고 view를 보고 있는 이안이. 쪽쪽이 중독자야. 쪽쪽이 중독자.
불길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다.
응? 띠러리 띠러리. 진짜 진상이다. 너 똥 싸지? 시트에 똥이 다 묻고 똥폭탄 옷에도 똥이 다 묻었어요. 네.
파스타랑 피자 브런치 메뉴들이 있었어요. 빵도 팔고 맥주도 팔고 음식을 주문하고 다행히 좌석 자리에 앉았어요.
괜찮은데? 오, 맛있겠다. 완뽕.
밥을 먹고 이제야 카페 구경.
귀여워. 아.
낮잠도 한번 자고 육아로 너무 피곤한 신랑도 자고 야외는 반려동물 데려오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잘 돼 있었어요.
음.
이제 저녁 시간이 돼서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